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파라는 <laughs> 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저번에 이제 황학동 가서 구한 책인데 동서문화사에서 나온 이게 뭐 이런 시리즈가 있었나 봐요. 동서문화사에서 나온 휴먼 파워라는 그런 시리즈 책의 그 34번째 그런 책인데 표지가 이렇게 사람이 그린 표지가 있고 이 그림은 그거잖아요. 그 되게 유명한 로버트 카파가 찍은 사진 중에 스페인 내전 때 이 사진이 이제 라이프지에 실리면서 카파의 명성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는데 이게 원제가 Slightly Out of Focus라는 책이 있어요. 카파가 1947년에 쓴 책인데 그 책을 이게 지금 몇 년도에 그거지? 그 책을 84년도에 휴먼 파워 34번 이 최창섭이라는 분이 번역을 해서 이런 책으로 나왔습니다. 동서문화사는 되게 오래된 출판사기도 하고 전집류들을 많이 이렇게 발간한 책들로 유명한데 동서 그레이트 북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느낌의 책은 예전에 그 금성 출판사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소년소녀 SF 전집인가? 네, 그거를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카파의 얼굴이 있는데 무슨 피카소처럼 그려놨어. 그죠? 전장의 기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잖아요. 그 카메라 릴리즈, 이렇게 셔터를 카메라 삼각대 세워놓고 이렇게 누르는 릴리즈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네요. 굉장히 재밌는 그런 책인데 기본적으로 이 책은 그 국내에 번역된 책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카파가 이 사진을 찍었다. 아, 지금 잠깐만요. 자, 국내에 지금 그때 카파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라는 책도 발간이 돼 있는데 이게 똑같은 책을 번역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84년도 판이고 이 문제의 사진은 뭐냐? 문제의 사진이 이거죠. 네, 이 사진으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이 참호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돌격 앞으로 하는데 날아오는 그 기관총 탄을 맞고 네, 이렇게 무표정하게 쓰러지는 이 스페인 병사의 사진. 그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한 거죠. 마침 그러니까 이런 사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앞에 사진사가 계속 이렇게 누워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바로 그냥 찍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각색을 해놓은 것도 재밌고 보시면 휴먼 파워 카파 뭐 이렇게 된 무슨 쓰러지는 병사를 보고 슬픔에 잠기는 건 내 일이 아니다. 그 슬픔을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아 온 세상에 알리는 것, 바로 그것이 내가 할 일이다. 사실 이제 카파는 실생활에서는 굉장히 도박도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굉장히 그 극이성향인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진에 관련해서는 뭐 좋은 사진을 너가 찍지 못한 이유는 충분히 가까이 그 피사체에 가까이 가지 못했기 때문이다. 뭐 이런 말도 했죠. 어쨌든 로버트 카파의 2차 대전 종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목차를 잠깐 보시면 이 원래 책 목차가 15챕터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한 12챕터, 3챕터 정도 이제 뺀 거죠. 빼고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 번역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저는 번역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소재도 붙여가지고 운명이 나를 깨우다, 뭐 1942년 여름. 그러니까 카파가 이때까지는 미국에서 그냥 백수였어요. 백수. 사진은 조금 찍었는데 백수로 있다가 그 2차 대전이 발발하고 나서 그 헝가리 출신이거든요. 헝가리 출신인데 헝가리가 적국으로 미국에서 규정을 하면서 이 카파는 이 미국 내에 있을 때 그 카메라 소유나 무기 같은 걸 이제 쓸 수 없게 돼요. 그런 이제 통지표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보면 그 콜리어스라는 그 영국의 그 신문사가 있나 봐요. 신문사에서 의뢰가 왔어요. 당장 48시간 내에 영국으로 출발해서 취재를 해달라. 그래서 이제 카파가 그 응답에 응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백수처럼 침대에 누워있는 것들이 있고, 이 옛날판 번역들이 굉장히 정겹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그림들, 화보는 아니지만 80년대 책 특유의 그런 이런 삽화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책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때 카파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여기서 나오는 그 카피 같아요. 그러니까 그죠? 44년 여름. 그러니까 이 원제가 Slightly Out of Focus인데 그게 이제 약간 초점이 안 맞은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 때 첫 장면에 이제 그 오마하 해변에 상륙하는 그때 이제 카파도 같이 갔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때 이제 이 배가 오고 이제 독일군들이 이런 그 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해물 같은 거를 세워놓고 이렇게 연합군 병사들이 오고 있는데 카파도 이 앞에서 그냥 무수히 빗발치는 그런 기관총이나 뭐 폭탄 이런 것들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을 바로 그냥 셔터만 누른 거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그 앞에 내가 카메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누른 거죠. 네. 이 2차 대전을 아주 상징할 만한 이런 사진으로 책을 냈는데 그게 84년도에 국내에 번역이 됐고, 그것도 동서문화사라는 휴먼파워라는 네, 이런 시리즈물에 이게 굉장히 귀엽네요. 불을 들고 달리는 사람을 여기 이렇게 로고로 써가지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동서문화사가 보기에 세계적인 위인이다, 위인의 책들을 한번 묶어서 내자, 이런 어떤 기획으로 탄생한 그런 재밌는 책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배움 노트라는 게 있어요. 이거 진짜 특이하더라고요. 이거 배움 노트. 그래서 이 책 저자의 환경과 생애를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뭐 어려운 시절, 사회 유년 시절 뭐 그런 게 있고, 카파는 어떤 걸 이룩했다. 그래서 카파에게 배울 것들, 진실을 찾아다니는 정신, 두려움 없이 일하는 정신, 조국을 버리지 않는 마음. 카파와 비교할 만한 사람도 적어놨어요. 애니 파일이라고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이런 어떤 기자 출신도 있고, 이 전기를 바탕으로 생각해보자. 카파는 왜 전쟁터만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었을까요? 카파는 왜 목숨을 걸고 위험한 최전선으로까지 갔을까요? 에스파니아 내란, 스페인 내전을 에스파니아 내란, 제2차 세계대전 등에서 찍은 카파의 사진을 찾아봅시다. 어떻게 찾을 거야? 인터넷도 없는데, 그죠? 근데 이렇게 뭔가 이 사실 요즘은 이런 거잖아. 카파는 왜 전쟁터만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었을까요? 그게 재밌으니까, 그게 돈이 되니까, 뭐 그런 거 아니었겠어요? 그죠? 이런 관점으로 요즘은 이제 봐야지 현대적인데, 이 당시에는 이제 답이 정해져 있잖아. 이런 위인들은 뭔가 정말 이 전쟁의 참상을 내가 진짜 보도하고 싶은 보도 정신의 어떤 총하다 나는, 뭐 이렇게 적으면 만점이겠죠. 목숨을 걸고 위험한 최전선까지 갔어. 이 미친놈이니까 그렇죠. 사진에 미쳤고 자기가 하는 일을 진짜 재밌게 하고, 그다음에 뭐 그 알 수가 없는 거죠. 어떤 것으로도 이런 사람들의 생애는. 근데 그 보시면 이제 그 중간중간에 헤밍웨이도 나오고 뭐 피카소도 나오고 이 2차 대전 때 활발히 활동했던 그런 예술가들과의 그런 만남들, 얘기들도 있어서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유명한 그 미국의 소설가 존 스타인벡과 카파가 쓴 책도 최근에 번역이 된 걸로 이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그 시대를 반영하는 80년대 동서문화사의 휴먼 파워 시리즈 34권 전장의 기자 카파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이런 뭐 중간중간에 이런 재밌는 책들이 있으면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